안녕하세요. 팀 스파이더 최진용입니다. 오늘은 워밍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은 워밍업의 효과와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진대회 같은 경우에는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약 2분, 3분 만에 바로 까치내재 초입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까치내재 같은 경우에는 uphill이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중간에 모텔이 나오면서 우측으로 꺾어서 경사가 세지면서 정상까지 약 5분에서 한 6분 정도 걸리는 길이 언덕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보통 우리가 5분에서 약 시합이기 때문에 5분에서 8분 정도 최선을 다해서 달리면 나오게 되는 그런 파워 영역대를 최대 유산소 파워라고 하잖아요. 가장 키포인트는 그 까치내재예요. 까치내재를 염두에 두고 워밍업을 하시는 건데, 워밍업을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약 FTP의 55% 이하의 파워로 5분에서 6분 정도 이지 스핀을 해주고, 그 다음부터 유산소 강도부터 약 역지점까지, 여성분들이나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당 5와트씩 조금씩 조금씩 강도를 올려가면서 역지점까지 파워를 올리시면 되고요. 중급자 이상이 되시는 분들이 분당 10와트씩, 정말 프로 선수들처럼 파워가 많이 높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유산소나 템포 강도 영역에서는 약 20와트씩 한 번에 1분마다 20와트씩 바로바로 강도를 더 높여서 워밍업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강진대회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워밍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당 10와트씩 올리면서 역지점까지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강도를 올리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10와트씩 올리는 게 워밍업 시간도 더 길어질 거고요. 다음에는 이제 까치내재에서 직접 내가 사용해야 될 파워, 그런 파워로 워밍업을 해주시는데, 그 시간은 약 40초, 강도는 약 118%에서 125%로 자극을 주고 한 1분 내지 1분 30초 또 회복을 했다가 다시 또 40초 강하게 125%에서 118% 또 강하게 한번 또 자극을 주고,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은 출발해서 바로 까치내재를 강하게 올라가기 위한 다리가 준비가 될 거예요. 미시령 같은 경우에는 본격 uphill이 시작되기 전에 롤링 힐들이 있어요. 어쨌든 그런 데서도 워밍업이 충분히 되기도 하고, 그 사람의 작전에 따라서 워밍업의 방법이 달라질 수 있고, 최대 유산소 파워를 자극을 해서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미시령 구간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거라면 5분간의 이지 스핀을 하신 다음에 점진적으로 강도를 올리실 때 파워를 110% 이하로만 워밍업을 하시는 거를 권하고요. 제가 미시령 대회를 준비하면서 워밍업을 한다면 105%에서 110%까지만 할 건데, 마찬가지로 그때도 40초 정도를 105%에서 110%의 사이로 강도로 자극을 하고 1분 쉬었다가 40초 정도 또 자극을 해주고 3번 내지 한 4번 정도 이렇게만 워밍업을 해주셔도 충분히 준비가 될 거고요.
화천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해산형이잖아요. 화천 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뭐 롤링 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더 강도를 낮게 워밍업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약 5분간의 이지 스핀을 해주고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10와트씩 올리면서 젖산 역치 약 105% 정도까지만 워밍업을 해주셔도 해산형을 오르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무엇보다 관건은 체온 유지를 해주시는 건데, 따뜻한 담요나 잠바류나 덮어서 체온 보호를 해주시고요. 대회장 주변에 가볍게 이지 스핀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셔서 체험을 해보시고, 무엇보다도 경기 전에 안 해보던 내 워밍업을 안 해보던 것들을 갑자기 대회 전에 해보는 것보다는 훈련을 하면서 대회 준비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동일한 프로토콜로 똑같이 해보세요. 안 해보던 워밍업 프로토콜로 갑자기 하게 되면은 자신을 흥분하게 만들고 긴장을 하게 만들 거예요. 평소에 먹었던 음식을 먹고 했던 대로 워밍업을 하고, 평소에 입었던 옷과 유니폼과 양말을 신고 대회에 임하시는 게 긴장과 완화를 위해서도 좋고 그 워밍업 효과도 체험이 잘 되실 거예요. 우리가 운동을 해서 근육을 움직이게 되면은 근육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에서 열을 발생하게 되고요. 체온이 상승함으로 인해서 수축되어 있던 모세혈관들이 점점 점점 이완을 하면서 열리게 돼 있어요. 일단 모세혈관이라는 거는 머리카락의 100분의 7 정도로 좀 두께가 굉장히 얇은 혈관인데, 혈관벽은 머리카락의 100분의 1 정도로 굉장히 얇아요. 모세혈관 벽을 뚫고 산소가 근육에 공급이 되거든요. 워밍업을 함으로 인해서 이 모세혈관이 열리고 산소, 전해질, 근육이 필요로 한 물질들이 공급이 더 수월하게 됨으로 인해서 보다 높은 파워를 낼 수 있고 쥐가 나지도 않는 그런 몸으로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지나치게 이제 불안하거나 긴장 상태가 과도한 상태로 경기를 들어가게 되면 지나치게 강한 출발을 하게 됨으로써 경기를 망치거나 힘 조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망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거든요. 워밍업을 함으로써 아드레날린 수치가 낮아지고 긴장 상태가 풀어짐으로 인해서 보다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어떤 경기를 들어갈 때 우리가 워밍업을 해야 되느냐, 우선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 긴 장거리를 타게 되는 그런 구간에서는 특별히 워밍업을 필요로 하지 않고요. 근데 워밍업이 필요한 상황이 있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결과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좀 중요한 언덕 구간이 있다면 대회 출발하기 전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워밍업을 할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장거리의 경기에 있어서는 선수들은 보통 워밍업을 하지 않고요. 하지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어택을 해서 브레이커에 나가서 게임 운영을 하게 될 선수는 워밍업을 하고는 해요.
반드시 워밍업이 필요로 한 경기도 있는데, 크리테리움이라는 경기, 타임 트라이얼 경기, 팀 타임 트라이얼 경기, MCT라는 리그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거기에 이제 참가하시는 동호인분들이 여러 많이 계신데요. 보통 엘리트 선수들의 경기 거리보다도 MCT 선수분들의 경기 길이나 뭐 시간 이런 게 더 훨씬 짧기 때문에 동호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 더욱더 워밍업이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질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워밍업을 하시고 대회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